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유대인에게는 중요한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1절에 보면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했는데 구체적으로는 어떤 명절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절기에는 예루살렘 반경 22km 이내에 사는 모든 성인 남자들은 반드시 예루살렘에 순례하도록 법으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법으로 인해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절기를 지키므로 그 수요는 수십만에 이르렀습니다. 이 명절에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방천지에서 모여든 인파들로 북적대는 예루살렘은 거대한 행사 분위기가 무르익어갔습니다. 예루살렘을 방문했다는 것은 인생 최대의 기쁨이었기에 사람들은 축제의 분위기로 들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명절에 참여하지 못하는 부류가 있었습니다. 바로 베데스다 연못가에 모여있는 환자들이었습니다. 이 베데스다 못은 예루살렘 성의 동쪽 스데반 문에서 약 80m 성 안으로 들어온 곳에 위치했습니다. 자비의 집이란 뜻의 베데스다에는 많은 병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있어 동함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성이 명절을 맞이하였으나 이곳의 사람들은 눈물과 아픈 사연을 안고 처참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이것은 큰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배부르고 즐거워하는 그 시간에도 이처럼 무거운 짐에 눌러 신음하는 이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가난의 짐에 눌린 사람들, 질병의 짐에 눌린 사람들, 죄의 짐에 눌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괜찮으니까 별로 신경 쓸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는 참 성도라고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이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만을 사랑하는 성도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베데스다로 돌아가 보면 그곳에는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4절을 보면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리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설입니다. 과학자들에 의하면 온천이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온천이 솟구치면 물결이 휘저으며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는 것을 보고 천사가 목욕하는 것으로 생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각 가벼운 병이나 피부병 환자들이 치료를 받았을 것이며 심리적인 영향으로 병이 나은 사람들이 있었으리라고 추정됩니다. 또한 물이 동할 때에 맨 먼저 들어가는 한 사람만 나은 것으로 보아 온천이 솟구친 양이 한 사람 정도의 분량으로 그리 많지 않았음을 짐작해야 합니다. 이런 전설을 믿고서 수많은 환자들이 그곳에 모여들었을 때 주님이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 말씀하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먼저 찾아가셨던 주님이 이번에도 38년 된 병자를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그를 치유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 낫기를 원합니다 하면 간단히 해결될 텐데 그가 대답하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7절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의 대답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의 목적이 비뚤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의 목적은 병이 낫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물속에 먼저 들어가는 것이 목표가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어찌 보면 불평하고 있기도 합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주면 제일 먼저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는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38년이라는 긴 세월이 흐르면서 이 병자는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모두 황폐해졌습니다. 목적을 상실해버렸고 거기에 불평마저 가득합니다. 가족 한 사람도 곁에 없는 것을 보니 가족들마저 외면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가치 없게 되어버린 사람에게 주님은 찾아가셨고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이 떨어지는 순간 38년 된 병석을 박차고 일어나 걷기 시작합니다. 천하고 병약한 사람을 건강케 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절망이 깊어가 더해가고 시간이 길어지면 원망으로 가득하게 되고 목적을 상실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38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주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러면 말씀과 믿음이 능력이 되어 우리는 새로운 인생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인생의 기회를 얻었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성도가 된 건 역시 우리 인생에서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행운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사실만 가지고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이 행운은 우연히 찾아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이라는 것이므로 감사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